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어, 뉴스 하나가 또 나왔는데 최, 어, 어저, 어저께 이제 일요일 날 어, 구공칠 대책이라고 했죠. 구칠이라고 해야 되나? 구공칠이라고 해야 되나? 네, 대책이 나왔습니다. 네, 그런데 예, 많은 사람들이 그 공급 너무 실망스럽다. 그 다음에 뭐 대출 규제, 뭐 그다음에 전세 대출 규제, 뭐 이런 거에 대한 기대만 게 안 나왔다 라고 다들 실망스러워하는데, 저는 그 뒷면에 있는 진짜 중요한 거, 이거는 어, 몇십 년의 어떤 판도가 바뀌는, 그게 바로 저는 부동산 감독원, 그 다음에 엘에이치가 직접 어, 시행사로 나서는 거, 이게 일본 천구백구십 년 이후에 그 어, 뭐랄까 장기 침체로 갈 때의 상황을 그대로 저는 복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자, 어쨌든 뉴스가 정식 명칭은 아직 부동산 감독원이라는 얘기 나온 건 없어요. 그냥 예, 뉴스에도, 에, 기사에도 나오겠지만 그냥 조사기구 뭐 별도 기구 이렇게 되는데, 결국은 판을 키우려는 지금 기사들이 나오고 있어요. 군불때기 기사입니다. 어떤 거냐? 잘 보세요. 경향신문 기사거든요. 단독 그래가지고 즉각 담합해도 수사 의뢰 등 조치는 십이 퍼센트뿐, 백 건을 신고를 하면 열두 명만 어떤 뭐 처, 처벌이나 조치가 있었고 나머지 팔십팔 명은 아무 일이 없었던 거야. 그러니까 세력들이 별거 없지. 그래도 여, 여 십이 퍼센트 그 처벌 받았어도 되게 솜방망이, 뭐 털방망이지 솜방망이지 그거밖에 안 돼. 지난 오 년 동안 십이 퍼센트만 수사가 의뢰됐고 그 중에서도 뭐 행정처분도 별로 세지도 않았다. 그러면서 어, 지, 지자체를 이제 넘긴대요. 그런데 거의 칠십팔 퍼센트가 무혐의로 다 처리하고, 이유가 뭐냐니까 증거 부족, 인력 부족이에요. 제가 중요할 때는 제가 제일 중요한 게 증거 부족, 인력 부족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시, 뭐라, 신고가 됐을 정도면 거의 제가 볼 때 백 퍼센트 그 뭐랄까 뭐 범죄 사실이 바, 밝혀진 거야. 그런데 이 우리가 어떻게 이 증거 부족 요런 거는 우리가 다 잡아낼 수는 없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걸 할 수 있는 게 부동산 감독원이에요. 증거 잡는 거, 그다음에 인력 부족. 아니 행정기관에서 지금 할 일도 많고 민원도 많고 막 그런 거 쫓아다니기 바쁜데 그거, 어, 할당된 조사 건수를 얼마나 충실히 하겠어. 그냥 대충 또 같은 동네 사람이고 이러니까 그냥 뭐 좋은 게 좋은 거자고 해서 넘어갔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현재 계획 중인 부동산 관련 별도 감독 조직이 출범하고 특사경이 설치가 되고 그다음에 세무서가 가입을 하고, 가담을 하고, 지금은 그 여러 부서에서 이렇게 모이는 형태인데 그게 아니라 아예 국가기구로서 별도로, 그래서 부동산 감독원이라는 게 필요한 거예요. 어, 그래야지 사후 조치가 지금 안 된단 말이야. 내가 볼 때는 뭐 사천 건, 오 년, 솔직히 생각해 보세요. 오 년 동안에 한 사천 건밖에 안 됐겠어요? 한 사만 건은 됐겠지?
일 년 만에도 사천 건이 넘어. 어, 예. 그래서 지금 요 기사들을 자, 자 보세요. 앞으로 요런 기사가 군데군데 나올 거예요. 막, 막 그렇게 기획 어, 기사처럼 나오진 않겠지만 띄엄띄엄 여기저기 저기, 저기서 그러면서 이게 빌드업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야지 국회의원들도 정부에서도 뭘 만들 때 여론이 형성돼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이게 바로 제가 국민청원에서 요, 예, 요청했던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네, 예, 부동산 감독원 설치. 요, 그래서 군불대기 기사가 하나둘씩 나오는 거지. 계속 보세요, 여러분들. 갖고 조만간에 제가 볼 때 요 올해 들어서 오, 유월 달에 그 거래 취소된 거 있잖아요. 신고가 취소. 그것도 아마 신문에서 한번 그 정부에서 한번 조사한 게 발표가 되면 또 언론에서 엄청 떠들 거 아니에요. 그게 또 부동, 이러니까 부동산 감독원이 있어야 된다. 요걸 자꾸 군불떼기 하는 것 같아요. 순서가 그래요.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아침에 간단한 기사 나와서 여러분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유월 구일 날 올린 건데 제가 제목에다가 혹시 우리도 하면서 물음표를 던졌는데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 시작은 대출 총량 규제.
예.
지금까지 대출 경영을 하던 은행들이 그날을 계기로 일절 돈을 빌려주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아,
갑자기 대출을 끊어버린 거예요. 이게 진행되다가 그걸 가속화시킨 요인이 있어요.
뭡니까?
그거를 빗대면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대책이 나올 것인지 한 제가 볼 때 한 일, 이 년 안에는 나올 것 같아요.
아, 대책이?
예, 예. 뭐냐면 토지 공개념.
아, 잠깐만. 아니, 그 되게 위험한 발언이야.
네. 세금 제도는 그 당시에 일본이 지조라고 그래가지고 토지세를 도입을 처음으로 했어요. 폭력단 신법도 범죄와의 전쟁을 벤치마킹한 거고, 일본의 지조라는 것도 우리나라에 있던 종토세를 벤치마킹했다고 이따 신문기사에 나와요.
종합토지세.
예, 예. 지금 명칭이 바뀌었죠. 이거를 유추해 본다면 저는 한 일, 이 년 안에 토지 공개념이라는 게 도입이 될 것 같아요. 노태우 대통령 후보가 이제 당선이 됐어요. 십이월 달에. 자, 여기에 보면요. 토지 공개념 도입 확대.
아, 저 얘기 맞아.
이게 팔팔 올림픽 때 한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토지 공개념 당론 윤곽 민정당. 이게 이재명 대통령의 현재의 무기예요. 앞으로 토지 공개념을 어떻게 도입할 건지 제가 시나리오를 해보면 그거 좌파 이념이다. 공산주의 이념이다.
예.
그 헨리 조지의 그 이념에서 나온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어떻게 이재명 대통령은 왜냐하면 내가 가장 존경하는 노태우 대통령님께서 처음에 이걸 제시했고 민정당에서도 당론으로까지 했던 거다.
왜 반대를 하냐?
왜 지금 반대하냐? 이제 이렇게 빌드업을 할 게 저는 뻔하게 그려져요. 그럼 그 당시 삼십오 년 전에는요.
예.
국민 팔십사 퍼센트가 찬성했대요. 이 시나리오를 잘 보면서 앞으로의 시나리오 한번 계획을 한번 해보세요.